고척에서는 케이티가 승리하고 주말 삼 연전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. 경기 후반 케이티 타선이 몰아치면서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했죠.
예, 삼 대 일로 지고 있던 상황에서 이 김윤하 선수한테 계속 끌려다녔었거든요. 예, 결국은 육 회에 무려 육 득점을 내면서 어, 타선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. 어, 육 회 초 이 사 일, 이 루에서부터 문상철 선수가 포크볼을 받아치면서 펜스를 맞히는 이 타점 종, 동점 적시타 날렸고요. 이래서 삼 대 삼이 됐어요. 그다음에, 어, 키움 선발이었었던 이 김윤하 선수가 이제 교체가 되는 장면입니다. 사실 이때까지 잘 던졌거든요.
네.
그리고 그동안 승운이 없었고 그러면서 원정현 선수가 구원 등판을 했는데 황재균 선수가, 어, 내 안타를 만들면서 계속 이 기회를 이어, 이어나갔습니다. 오늘의 이 하이라이트였었던 김민혁 선수가, 어, 몸쪽 낮게 들어온 슬라이더를 우중간 이 원바운드로 펜스를 맞히면서 싹쓸이 역전 이 루타였습니다. 삼 대 삼에서 육 대 삼으로 완전히 역전이 되는 상황이었고요. 계속 이 사 이 루에서, 어, 안영민 선수가 우익수 쪽, 어, 이, 어, 앞에 떨어지는 안타를 만들면서 칠 대 삼으로, 어, 좀 더 점수를 벌, 벌어놓는 어, 그런 장면이 나왔는데 아무튼 이 케이티가 사실 이 타선에서 좀 저조한 면이 있었거든요. 결국 이 투수진으로 계속 버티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타선이 터지면서, 어, 또 내일의 경기를, 어, 기대케 했습니다.
네, 이렇게 케이티 위즈가 육 회 이 사 후에 타선이 몰아치면서 오늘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.